썸 타던 사람이 갑자기 차가워지는 이유. 어제까지는 분명히 대화도 잘 됐던 것 같은데 갑자기 태도가 변했다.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셨죠? 갑자기 차가워지는 이유 세 가지. 일. 어느 정도 관심은 있었지만 확신은 없었다. 초반에는 서로에게 호기심이 크지만 감정이 깊진 않아요. 그러다 어느 순간 이 사람과 계속 이어갈지 그만할지 고민하는 시점이 옵니다. 만약 그 고민에서 부정적인 쪽으로 결론이 나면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는 거죠. 두 번째 이유. 너무 쉽게 얻은 관계라고 느껴졌다. 사람은 쉽게 얻은 것보다 노력해서 얻은 것을 더 소중히 여깁니다. 그래서 처음엔 적극적으로 다가왔어도 상대가 너무 쉽게 마음을 열면 이 관계 생각보다 별거 없네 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. 세 번째 이유. 나보다 더 끌리는 사람이 생겼다. 현실적으로 동시에 여러 사람을 만나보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러다 다른 사람이 더 끌리면 자연스럽게 관심이 식을 수밖에 없죠. 결론적으로 이 갑자기 차가워지는 걸 방지하는 법이 있습니다. 처음부터 감정을 백 퍼센트 쏟지 않기. 초반에는 서로가 탐색하는 단계예요. 너무 빨리 마음을 다 주기보다 조금씩 맞춰가는 게 중요합니다. 쉽게 얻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알고 싶어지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. 밀당을 하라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매력과 자기만의 스토리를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야 상대도 아, 이 사람 더 알고 싶다 라고 느끼게 돼요. 썸 단계에서 말보다 행동을 봐야 돼요. 갑자기 차가워진 게 아니라 어쩌면 원래 그랬던 걸지도 몰라요. 중요한 건 상대가 아니라 나를 더 매력